더뉴 쏘렌토. 이 차가 지금 새 차죠? 2000km도 안 뛴 차인데. 자, EPD 빨간색 최고급형입니다. EPD. 자, 플러스 단자는 이쪽에다 연결했고요. 마이너스는 자, 엔진 쪽에서 여기 보면 R엔진이거든요. 이거 빨간 점이 있습니다. 이 호스의 점. 이 빨간 점의 밑에를 보시면 이 볼트를 풀 수가 있어요. 이쪽 볼트. 이 볼트를 풀어가지고 마이너스를 연결했습니다. EPD. 이 빨간 점 밑에 볼트를 풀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를 연결해가지고 자, 전원이 들어옵니다. 전원이 예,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자, 고객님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시죠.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시게요. 자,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EPD. 그 다음에 매직파워넘버원 이쪽에다 연결했고요. 공기가 처음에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연결 밑에다가 지금 매직파워넘버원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블루바이가스는 전기 파워 매직으로 이렇게 선을 잘 감아 드렸습니다. 서비스로. 자, 블루바이가스 전기 파워 매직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EPD 최고급형 빨간색 장착을 하고 매직파워넘버원 공기가 부드럽게 들어가는 유도장치 장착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EPD는 전기적인 거, 그 다음에 매직파워 넘버원은 공기적인 거. 이 공기와 전기를 컨트롤 시켰을 때 폭발력이 좋아져서 연소 환경을 좋게 만들어 차 성능을 좋게 만듭니다. 자, 고객님, 지금 EPD 최고급형 빨간색 장착하고 매직파워랑 어떻습니까?
네. 네.
지금 달리고 있는데.
아직 뭐 좋다고 말할 수밖에 없네 이거.
그래요?
네.
많이 좋아요?
네, 많이 좋아.
지금 쭉 달려오셨는데 나가는 게 지금 많이 부드럽고 매끄러워요?
그치. 그치.
매끄러워요?
매끄럽고 반응이 빠르니까는 내가 발 이게 하는 대로.
예. 아, 반응이 또 빨라요? 아, 즉각 반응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예, 연소가 잘 되게 만듭니다.
네.
EPD가.
아니, 그 차가 힘이 좋아졌어. 그리고.
아, 힘이 좋았어요. 예, 자, 오르막길입니다. 이가 오르막길인데 힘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얼만큼 힘이 좋아졌나. 여기 올라가시는 길이 고바위 오르막길이에요. 그 고바위 오르막길에서도 전에 장착을 안 했을 때 느낌과 장착하고 EPD 최고급형 장착하고 올라가는 맛이 얼마나 틀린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게 고바위예요. 고바위 오르막길이죠?
그렇죠. 한참 오르막인데
자, 자, 얼마만큼 힘이 좋아졌나 달려보세요.
언덕이라는 게 저기가 감각이.
없네.
그죠?
예, 평지하듯이
우리가 이렇게 고바위 언덕길에서는 엑셀을 좀 더 밟고 힘을 내면서 엔진 소리를 키우면서 치고 올라갔죠.
그냥 물, 그렇지. 네. 근데 그대로 받고 있는데 뭐 그대로 치고 올라가는데.
엑셀을 살짝만 밟고 있어도 더 안 밟아도 힘이 나와버리죠.
아, 네.
그냥 부드럽게 엔진이 근다고 해서 막 썸을 내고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소리도 조용하잖아요. 엔진 소리도.
그러니까 일정에 평지에서나 지금이나.
예, 일정하게 평지에서나 지금이나 오르막길에서는 힘이 좋아졌는데 엔진 소리도 조용하다.
네.
요 말씀이시죠?
그렇지. 일정 변화가 없어.
예, 변화가 없잖아요. 그냥 부드럽게 치고 올라가 버리죠, 이게.
그렇죠. 예.
예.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변했죠, 차가.
그렇죠. 기분 좋은데 아주 기분이 좋아.
어? 예? 기분이 좋아요?
뭐 이거 뭐 저기 지금이나 아까 언덕 올라올 때나 같은 느낌이니까 그같이 그 이상으로 뭐가 더 좋아.
그렇죠. 그 이상 뭐가 좋아요?
예.
예.
그럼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드는.
마음에 들어요? 절대 후회 안 합니까?
어, 후회할 일도 없고 이거 한 번 장착하면 뭐 고장 날 우려도 없고.
<laughs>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아, 대래 고장이 없겠어.
예. 고장에 부하가 안 차니까 엔진 자체가 부하가 없으니까 차 2차 정비가 발생이 안 돼요.
어, 그렇지. 예,
그렇게 현대 기아가 싫어합니다.
예.
예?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싫어해요. 고장이 나야 돈을 부품을 팔고, 예? 공임을 받고 돈을 벌어가는데, 예? 부하가 안 차니까 이렇게 매끄럽게 나와가잖아요. 자, EPD를 이렇게 많이 접해보고, 아이고 세상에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가지고 어떻게 차가 이렇게 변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근데 대한민국의 세계적인 특허를 다 갖고 있는 것이 EPD 기술입니다. 이 어떤 무동력 와류 장치를 넣었을 때도 EPD를 또 장착을 해도 또 한 번 느껴버립니다. 좋게.
아, 이거 모든 차량에 다 적용해야 돼.
예, 모든 차에 다 적용을 해야 돼요. 우리 고객님은 저기 와류 장치를 장착을 하고 느껴봤죠.
예.
운전해봤죠. 와류 장치를 느껴봤는데,
아니, 와류장치 그 하나만으로도 벌써 뒤가 뻥 뚫리는 기분이던데.
아, 좋았어요.
그럼
예, 와류 장치만 넣었을 때도 아주 좋았는데, 예, 땡기는 느낌 없이 그냥 힘도 좋았잖아요.
뒤가 뻥 뚫리는 기분이라니까. 예, 그렇지.
근데 EPD 최고급형 빨간색 장착을 하고 또 한 번 느껴버렸잖아요.
예.
차가 나가는 게 틀리죠.
그때는 저 힘이 좋아졌을 때 또.
아, EPD를 또 추가 장착을 했는데도 좋아져.
앞에, 아까는 뒤가 뻥 뚫리는 개념이고, 지금은 앞에가 힘이 좋아졌다 이거지.
예, 예. 아, 그러면 출력이 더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다는 얘기죠.
그렇지.
전기적인 것과 EPD, 공기적인 것.
어, 그렇지. 아까는 뒤에가 뻥 뚫리는 기분이고, 지금 앞에가 힘이 좋아졌다 느낌.
예. 아, 무동력, 와류장치. 전기적인 것이 EPD와 공기적인 거 무동력 와류 제품, 요 두 개가 만났을 때는 또 엄청나잖아요. 예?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와류장치를 장착을 했을 때 너무 좋았죠.
그럼
아니, 흡족했죠.
그때는 저 뒤가 뻥 뚫리는 기분으로 기분 좋았고
예. 근데 이제 EPD를 부드럽고 뻥 뚫린 느낌.
부드럽고 부드럽고 그 지금 2차적으로 한 건데는 저 힘이 좋아졌다 이거지.
이제 2차적으로 그 EPD를 또 장착을 했어요. 한 번 더,
힘이 좋아져 가지고 주행에서 평지하고 언덕의 그 차이점이 없다 이거지.
EPD를 장착을 하고 한 번 더 출력이 좋아졌다고 이거죠.
그렇지. 아, 배터리 저기 새거 가른 기분이지.
그러니까 언덕바지도, 그래서 이제 전기적인 것이 이렇게 많이 좌우지지를 하고 있어요. 자동차 성능하고.
배터리 약해가지고 차 힘 없을 때 배터리 새로 갈면 막 잘 나가잖아 차가.
예. 예, 예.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 근데
아, 차 운전해 본 사람들은 그 느낌 얘기하면 다
다 알아요. 예, 다 알아요.
약
다
알지.
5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알죠. 예. 근데 이게 그 와류장치만 넣었을 때도 좋은데 EPD를 전기적인 걸 넣었을 때는 더 폭발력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아, 그렇지.
힘이.
예, 힘이 좋아졌죠.
예. 이게 우리 전국에 계신 무동력 터보 장착하신 분들 차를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터보 했을 때는 뒤에 밀어주는 힘이 좋다.
예, 예.
그러면 지금은 앞에 이제 끄는 힘이 좋아진 거지.
아, 그래요.
네.
예. 이게 무동력 터보 장착하신 분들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하고 더 성능을 좋게 만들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이 EPD 제품으로 더 그 이상의 효과를 내드릴 수 있는 자신력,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동력 터보에서 힘이 좀 부족해 가지고 좀 못 느끼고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연락 주십시오. 이 EPD만 장착을 해도 그 고민했던 것을 다 해결해 줄 수가 있어요. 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제가 또 효과가 없으면 반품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자신력을 갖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예. 우리 고객님 쭉 달리고 있습니다. 자, 나가는 주행 감각은 더 편해졌나요?
그치.
아주 매끄러워졌죠? 네. 소리가 그냥 아주 기가 막히지 않아요? 그냥 이건 뭐 하이브리드 같은, 네?
어, 저거가 없어져서 그 걸걸대는 거.
걸거, 그 디젤차의 특유의 그, 옹 한 거, 예.
기계차 저기 앞에 해면 좀 시동하면 걸걸대는 소리.
공명음. 예.
저기 뭐 가래 낀 것처럼 걸걸대는 거 그게 없어졌지.
그게 디젤차의 특유의 소리입니다.
예, 근데 그게 없어졌어.
예, 그게 해결이 돼버리죠. 그게.
내가 얘기, 거기, 저기 설명 기술자니까 내가 얘기하면 내가 정확하다는 걸 알지.
예, 예. 정확해요. 예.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표현했고, 정확하게 느끼셨고, 장착을 정확하게 잘해서 최상의 효과를 맛보고 가시는 거예요, 지금. 예?
말도 잘하고.
<laughs> 제가요? 아, 감사합니다. 예, 우측으로 이제 빠지겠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 성능이면 이제 인천으로 기분 좋게 가실 수 있죠.
그렇죠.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장착을 해드렸고.
저 돈 계산 안 하고 그냥 가면 더 좋지.
<laughs> 그래서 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우회전.
여기야?
네, 우회전을 빠지겠습니다. 자, 이 EPD 최고급형 장착하고 대만족, 그 다음에 만족, 흡족이 있는데 EPD 장착하고 오늘 어떻습니까?
아, 여기서 이어서?
예, 좌회전.
저희 저, 아, 이거 좋은데.
대만족, 만족, 흡족이 있어요. 이 정도면 어때요?
네, 좋아요, 좋아. 뭐, 대만족이라고 그래야지. 이 정도면.
대만족이에요? 네.
네.
아무튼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 대만족 플러스도 줄만 합니까?
차가 완전히 바뀌었는데, 뭐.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지.
플러스 플러스? 그 정도까지는 2 플러스요?
2 플러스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야, 쇠고기.
쇠고기에 있듯이. <laughs> 아, 진짜 좋아.
<laughs> 아무튼 굉장히 차가 좋은가 봐요. 대만족에서 투뿔 주는 사람은 지금 처음입니다. 지금 투뿔. 제가 투뿔 받은 거 처음이에요.
아니, 둔한 사람들은 모르는데 나는 좀 아니까.
예. 예민하시구나.
음, 아니까 주는 거지.
예. 예. 근데 이거 인천에서 지금 멀리서 오셨어요. 아침 새벽에 출발하셨나요? 이 전주까지?
어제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나왔는데.
5시 반에. 아유, 일찍 서둘러고 오신 그냥 보람을 갖다 내가 확 전달을 해드리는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기분 좋게 이렇게 가시니까 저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주에게.
아니, 나 여기, 저기 소비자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예약을 9시에 예약해놓고서 시간을 늦게 오면은 시간이 돈이니까, 그래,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도 오늘 기분 좋고 좋았는데.
예, 예. 예, 맞습니다. 일주일 전에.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또 이제 이렇게 전주까지 오신 이유가 이게 이것도 장착하고 또 한옥마을도 한번 구경도 한번 사모님하고 같이 하시고 오시려고 왔는데, 아무튼 구경도 한옥마을 잘 하시고 안전하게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좋아요.
우리. 예, 인천에 잘 돌아가세요. 더뉴 쏘렌토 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나게 달렸다. 셀프 장착으로 차의 성능을 올리세요. 에코파워 driving 시스템 EPD 에너지 파워.
차량 운전자에게 주행 성능과 연비를 높이는 건 큰 관심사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이 나왔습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자동차의 전력 계통을 관리하는 기술인데 알파고처럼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기계가 스스로 최적화시키는 방식입니다. 이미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며 향후 자동차 사후 서비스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작은 상자 모양의 자동차 성능 향상 시스템. 10여 년에 걸친 연구개발 끝에 차량 배터리에 연결만 하면 성능을 높여주는 장치가 탄생했습니다. 원리는 바로 자동차 주행 정보를 읽는 소프트웨어. 자동차 전력 계통을 제어해 스스로 최적화시키는 지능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이를 통해 전반적인 자동차 주행 성능이 좋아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소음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주행성 나가는 것들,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는데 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연비라든가 이런 것들 비교했을 때 상당히 그 도움이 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결과는 그동안 이뤄진 300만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실험에서 증명됐습니다. 연비가 적게는 10% 내외에서 많게는 30% 이상 상승했고 오래된 차는 매연도 줄여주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매연이 심하게 나오던 노후 경유차에 기계를 장착하고 나서 찍은 영상에는 시커먼 매연이 확연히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차량 배터리의 플러스와 마이너스에 연결만 하면 돼 설치도 간편합니다. 최근에는 버스용 기기도 나왔는데 연비 향상은 물론 엔진 소음을 줄여주고 힘이 좋아지는 결과는 일반 승용차와 같았습니다.
차내 소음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연료를 체크해 보니까 15% 내외가 절약이 됐고 오르막 주행에 있어서도 힘차게 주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 기술은 미국과 중국, 일본 등 세계 10개국 특허를 획득했고 국내에서는 7개 특허와 함께 150억 원의 기술가치 평가도 받았습니다. 이미 국내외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만큼 앞으로 본격적인 상용화에 들어갈 예정. 자동차 성능 향상이라는 혁신적인 신기술이 에너지 절약과 환경오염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